즐겨봐야지. 초벌 건다. 와.
반면 여성 탈모는 이마 라인은 그대로 남아있으면서 정수리를 중심으로 모발이 서서히 가늘어지고 빠지면서 탈모 부위가 확산됩니다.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에너지는 호흡을 통해 들어간 산소가 섭취한 영양분으로부터 만들어진 포도당을
야, 너 표정 심각해.
아니 이렇게 아니야,
분해시켜
너 표정 심각해.
나 웃고 있었어. 나 웃고 있었어.
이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는
아니야, 나 웃고 있었어.
너 표정 존나 심각했어.
산소가 발생하는데 이때 발생한 산소를 활성산소라고 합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나 웃고 있었어. 지금 아니 웃으면서 봤어. 아니야, 나 웃으면서 봤어. 지금 너무 재밌어서.
활성산소는 원래
나 웃으면서 봤어. 처음 가서 나 웃으면서 봤어. 아니야.
오빠가 엄청 많이 참아줬어. 내 성격이 지랄 맞아서 오빠가 참 많이 참았지.
나 안 해.
그치, 트수.
해야지.
하기 싫어. 어.
니 저거 하면은 냄챙이 되는 냄챙, 어? 냄챙이 되는데 내가 좀 모으면 클 거야. 딱 보면은 딱. <laughs>
이거 완전 머리머리 갈래요?
가자. 주황색 집으로 갑시다. 여기요. 노란색.
아, 네. 앞에서 차 소리 나는데. 우와!
아, 죽었다.
<laughs>
당신들이 관찰력과 시야가 좁아서 추잡하고 추하고 더러운 게 패시브야 임마. 내가 이걸 몰랐네. 내가 돌아버리겠네.
불쌍해서 못 봐주겠네.
야, 그 시꺼먼 데 있는 걸 어떻게 봤냐? 야, 모니터 밝기 좀 올렸나 보다. 나도 올려야겠다. 어떻게 봤지?
너 신작 잘 그리고 있냐? 신작 방송 말하냐 섭섭하다.
몰라, 씨발. 하기 싫어. 나도 지금 섭섭해.
뺨 때리는 시그니처 만들 거면 내 꼬단 100명 모아서 한 명 한 명 때려서 녹음하자.
그럴까? 올해 파티에서 수집해야겠네.
친구들이 나보고 레바랑 똑같이 생겼다고 해서 구독하고 보는데 잃어버린 형 찾은 느낌.
우와, 씨발, 존나 깜짝 놀랐다. 아니, 이렇게 애기가 이러고 있어. <laughs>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.
봤어요. 덩. 아! 아, 원본에서 이렇게 안 멈춰요? 어? 이미 3초 지난, 이미. 우와! 내 눈! 내 눈!
누님! 누님!
내 눈!
2살이에요. 근데 이거가 어떻게 된 거, 이거 그리고 하나 말하자면 이게 제가 옛날에 용인에 살았었는데 그 저쪽에 여기 세로나라고 써져 있지. 세로나라는 세로나 스튜디오에서 찍었어요. 근데 거기서 내 사진을 여기 거기 붙여놨었다? 잘 나와가지고 자랑입니다. 헤르미온느?
호유ARRO 말고 호디ARRUARR 한 번만 부탁해 친구.
これはすごい。
저 나야?
야야야, 아이 뭐야, 아이 미친놈.
나네?
뭐하냐?
야, 저거 언제 적 건데?
아, 미쳤나봐.
저스댄스 할 때 더워가지고 현재가 자기 방송 아니라고 막 벗는다고.
아, 뭐야?
내가 전날 그거 했거든. 그 뭐냐, 배꼽을 10만 원에 팔았어. 근데 이거 너무 기울었다. 터졌는데 그냥. 틀린 게 아니야.
이게 사술 아르거스가 맞다고?
지금 네가 한 게 틀린 게 아닌데 그러면은 반대로 생각해보자. 네 취향을 내서. 근데.